자, 오늘은 오랜만에 공포게임 소피의 저주라는 걸 할 겁니다. 밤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라고 하네요. 집안에 총 네 개의 기기가 있는데 이게 에러가 나면 컴퓨터를 사용해서 고쳐라. Click here to move. 어, 이게 내가 직접 움직이는 게 아니네? 일단 집안 지리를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, 아, 기계가 다 이렇게 생겼구나. 음. 근데 내가 클릭하는 거 말고는 컨트롤 할 수 있는 요소가 없네? 그냥 돌아다니면서 기계를 계속 이렇게 돌려주는 것 같은데? B가 어디야? B가 어디지? 이건가 보다. 아, 쉽네. 이런 게임은 직접 내가 발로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침착하게만 하면 돼. 귀신이 나온다? 그럼 다른 데로 도망가면 될 거 아니야. 아주 쉽지. 어? 음. 근데 귀신이 안 나온다? 이게 내가 워낙 출중한 실력으로 이 기계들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이지. 어, 근데 좀 바쁘다. 어, 무슨 소리지? 누군가. 그래서 소피는 언제 나와? 아! 자, 아홉 시. 아홉 시가 됐고. 아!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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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! 어디로 가야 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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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네, 이런 게임입니다. 여덟 시부터 다시 해보자고. 무슨 소리지? 아! 아이씨! 어, 뭐야, 뭐. 뭐지? 이게 컴퓨터인가 보다. 어, 아, 체크포인트. 오케이, 열 시까지 버티면 되겠네. 오케이. 쉽지. 무슨 소리지? 아, 뭐야, 아이씨! 야, 화면을 확인하면서 해야 되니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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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? 아니, 이거는 아니지. 소리 들렸어, 소리 들렸어. 아, 아니, 아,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. 아, 너무 무섭다. 이거, 아니, 무슨, 너무 뜬금없이 나오니까 뭐 대처할 수 있는 게 없어. 어떻게 하라고. 아, 나 이거는 깰 자신 없는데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비상식적으로 나오면 안 되지. 이런 같이 일 못해. 어? 알아? 아, 야, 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 아니, 아니, 글로 가지 말고, 글로 가지 말고! 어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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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아니, 어디 가려, 어디 가려! 위로, 위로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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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와, 방금 뭐였냐? 오케이. 어, 방금 좀 위험했어. 무슨 소리야, 무슨 소리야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 어디에요, 어디에요, 어디에요? 어디에요? 나오지 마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 난 널 보고 싶지 않다. 오지 마라 했다. 난 컴퓨터, 컴퓨터 본다. 오케이.
어, 여차저차 그래도 아홉 시 반 정도까지 버텼네. 아! 안 해! 안 해! 안 해! 안 해! 아, 이거 너무 어렵잖아!
잠시 후.
아니, 이게 <clears throat> save point가 있대. Save point를 확인해보자. 이게 노트북에 save point가 있다는데? 아, save point가 여기 있네. A, A에 있다고? 근데 save point를 어떻게 사용해? Save point로 가면 목숨을 부지할 수 있다는 건가? 그래서 얼추 방법을 알았으니까 할만할 것 같은데? 오케이, 여기 있으면 돼. 여기 있으면 돼. 여기 있으면 돼. 오케이, 아, 맞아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하는 거구만. 여기서 save point 확인하면 아직도 여기네? 이제 요령을 터득했어. 오케이, 사 분, 사 분, 사 분. 삼 분, 삼 분. 오케이! Checkpoint. 좋아. 밑에 내려가서 save point 찾자. 아, 이제 요령 알았으면 쉽지. 어, 뭐야. 음, 대충 스토리가 있는데, 그렇다고 합니다. 어, 뭐야? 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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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눈치껏? 눈치껏. 어! A로 가, A로 가, A로 가, A로 가, A로 가.
오케이. 어, 고쳐졌네? 오케이, 두 시간. 어, 야, 근데, 야, 점점 이거 게이지 줄어드는 게 빠르다. 갈수록 어려워지는데? 아! 에, 뭐. <laughs> 에, 여기까지 합시다. 에.